D R I T N 건강을 생각한 발 뷰티 바이오 문제성 발 케어 제품 닥터아이티엔.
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제 두꺼워지는 부분들, 이제 변색되거나 변형되는 부분들 막아줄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요거는 이제 집에서도 아침 저녁으로 발 세척하고 건조시켜 주신 다음에 이렇게 뿌려주시면 되시거든요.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외부로부터 균이 내 발로 침투하지 못하게끔 막아주는 거고, 네. 내 발에 만약에 균이 있다고 하면 다른 부분으로 옮겨 타지 못하게 차단해 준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.
문제성 발 관리엔 페디아이티엔, 문제성 발 결국엔 페디아이티엔. 문제성 발은 페디아이티엔.